네, 오늘은 후배한테 충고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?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사실 선배 입장에서 후배한테 충고하는 거 그렇게 썩 유쾌하지도 않고 안 하고 싶기도 하죠. 그냥 신경 안 쓰고 싶은데 그래도 우리가 애정이 있고 관심이 있고 또 그 사람이 더 잘 됐으면 좋겠어서 충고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선배 입장에서 충고는 정말 큰 관심과 사랑으로부터 하는 건데, 근데 이게 잘 전달되지 않으면 상대방한테는 꼰대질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디다 대고 나한테 지적질이냐며 너나 잘 살라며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마음은 되게 사랑과 기대와 관심이 있는데 그걸 대화할 때 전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오해되기도 하고 오히려 부작용을 <laughs> 낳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오히려 관계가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측면을 각오하실 필요가 있어요. 예. 저는 충고할 때 너무 섣부르게 그냥 여러분의 마음이 진정하시니까 그냥 마음만을 전달하는 마음에서 야, 너 그렇게 살면 안 돼. 야, 너 직장 생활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막 이러면서 너 내가 딱 알려주는 대로 해. 이해 안 되면 외워. 막 이러면서 무슨 답정너처럼 답 딱 정해놓고 막 밀어붙이면요, 후배들은 그런 걸 꼰대라고 <laughs> 말을 할 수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충고를 하면 좋을까? 그냥 이렇게 상대방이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야, 너 내가 너 형 같아서 하는 말이거든. 이런 얘기 잘 새겨들어야 된다. 막 이러고 얘기를 하면 후배 입장에서는 갑자기 이렇게 준비도 없이 딱 들이받쳐지는 그런 어떤 대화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 충격스러울 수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<laughs> 3단계를 추천드리는데요. 1단계는 뭐냐면 좀 먼저 노크를 해야 돼요. 우리 화장실 들어갈 때도 노크를 하잖아요. 상대방이 준비가 됐는지. 마찬가지예요. 상대방한테 내가 충고를 하려고 해도 이 사람이 들을 용의가 있는지, 들을 자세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가볍게 노크를 해보고 그분이 좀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, 그럴 때 여러분이 얘기를 하셔도 늦지 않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1단계는 내가 이런 이런 분에 대해서 좀 관점이 있는데 얘기해도 될까? 또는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어? 혹시 내가 얘기해줘도 될까? 나 이런 얘기 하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들어줄래? 이렇게 상대방이 들을 수 있게 허락하도록, 그래서 상대방이 먼저 선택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기회를 주실 필요가 있어요. 근데 그랬는데 후배가 저한테는 얘기하지 마십시오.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이랬다. 그러면 그분한테는요, 노크했는데 그냥 문 닫은 거예요. 그런 분한테 괜히 들이밀고 뭔가 하는 건 그건 정말 충고가 아니라 상처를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전 여러분이 노크를 해보시고요. 그랬을 때 대부분의 후배들은 네, 말씀해 주세요. 이렇게 편하게 하세요. 이렇게 얘기할 확률이 높아요. 물론 뭐 속으로는 불편한 게 있더라도 본인이 허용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아무래도 들을 의지도 생기고 자율성을 갖고 선배의 충고를 받아들일 확률이 높죠. 그래서 첫 번째 1단계는 노크를 하라는 거. 그 다음에 2단계는 그 쿠셔너를 대라는 거예요. 우리 의자에도 쿠션이 있으면 이렇게 완충이 돼서 허리가 덜 아프잖아요. 말할 때도 그래요. 여러분이 상대방한테 충고를 할 때 완충작용이 될 수 있는 말을 같이 섞어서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이건 내 관점이라 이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뭐 라든가 이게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어. 근데 너가 한번 판단을 해봐. 이런 말을 하는 거죠. 그래서 후배 입장에서 아, 선배가 선배의 관점을 얘기하는구나. 선택은 내가 자율적으로 하는 거구나 라는 존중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쿠션을 대주잖아요. 그럼 상대방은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상대 얘기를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2단계는 쿠셔너를 사용하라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단계가 여러분이 그렇게 해서 이제 충고를 줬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반드시 상대의 의견을 물으실 필요가 있어요. 대화란 결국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거든요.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쏘아 붙이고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주는 게 아니고요. 주고 받고 나누는 것이 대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지막에 난 이렇게 생각해. 내 관점은 이렇거든. 어때 네 생각은? 이렇게 묻는 거예요. 그래서 물어서 상대방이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좀 견해가 달라요. 이러면서 서로 조율할 수도 있고 또 서로 생각의 갭을 확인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충고는 뭔가 정답이 딱 있고 이 정답대로 상대를 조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각자의 관점을 나누고 서로 그 관점의 갭을 줄이는 것, 그것이 대화의 목적이고 의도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 이렇게 충고를 막 요즘은 젊은 사람들 잘못 충고했다가는 큰일 나, 직장인 괴롭힘법 큰일 나, 막 이러면서 <laughs> 여러분들이 오히려 할 말 안 하고 피해버리는 것도 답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렇다고 또 여러분 성질 나는 대로 그냥 다 막 하는 것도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저희 직원하고 대화할 때 그렇게 했어요. 이렇게 회식 자리에서 좀 편안하고 상대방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아, 내가 이런 얘기를 하나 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아, 이게 꼰대처럼 느껴질까 봐 좀 얘기하기도 그런데 나 얘기해도 될까? 이러고 허락을 구했어요. 그랬더니 뭐 기꺼이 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가 보기에 그대가 이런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이런 이런 측면이 있어 보이는데 물론 이건 내 관점이다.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 다르고 이것이 꼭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선택은 그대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나는 그렇게 느껴지더라 라고 쿠션을 사용해서 얘기했어요.
그랬더니 후배가 이렇게 잘 듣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내 얘기 듣고 나니까 어때? 그대의 관점도 궁금한데 얘기해 줄 수 있어? 라고 얘기했더니 뜻밖에도 저하고 관점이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충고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서로의 관점을 공유하고 나아가서는 그 사람과 합의를 하고 그 사람이 나에 대한 기대를 놓쳤던 걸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었어요. 되게 유쾌하고 기분 좋더라고요. 그렇게 한번 충고해 보시는 거 어때요?